어? 벌써? 어?
僕の勝ちです ね。
<laughs> 아, 잠깐만. 왜 이렇게 빨리 써?
では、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아하.
까요.
얘 너무 빠른데? <laughs> 뭐야, 쿠르트. 너 <laughs> 이렇게 강했어? 아니! 뭐야, 너 언제 이렇게 쌓였냐?
参りました。
<laughs> 휴.
乾杯です。
너 게임 못하는구나. 그 정도로 교관을 이기려 했어? 아, 또 콩이랑도 했고. 에린으로 안젤리카와 여자 3명. <laughs> 안젤리카도 데리고 오래. 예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못하는 애한테 일패하신 앵크님 주두리급으로 비겁하시네요.
한 번 정도 좀 간본 느낌으로 할 수도 있지. 아, 안젤리카의 여자 3명이라. 뮤제를 데리고 가볼까? 아, 뒤바리? <laughs> 아, 뒤바리를 데리고 가볼까? 이 멤버로 가볼까?
거의 새드리급 추함인데.
에이, 아무리 그래도 그 정도 아니다. 애쉬는 고정이라 못 빼요 지금. <laughs> 엘도라도. <laughs> 샤리 같은 눈빛을. <laughs> 인기 폭발이구만. <laughs>
안젤리카 넌 남자의 적.
여자가 여자를 꼬드기고 있어요. 아, 아직 할 게 있군요. 응? 여기서 뭐하슈? 낚싯대 마구모와 아미노 극. 얘 카드는 더 추가가 안 되나 보다. 아리사 흰머리는 없나 보네. 레드 헤어?
<laughs> 아도루 크리스틴. 방금 게 흰머리야? 애쉬 블론드? 아, 이게 <laughs> 흰머리구나. 이걸로 흰머리 파티를 짤 수 있겠군? Crimson hair. <laughs> 셜리가 돼버리네. 아, 근데 지금 알티나가 빠져서 <laughs> 흰머리 파티를 짤 수가 없어. 됐고요. 다시 파티 편성을 하자. 뒤바리가 성능이 조금만 좋았어도 <laughs> 써먹을 건덕지가 있을 텐데. 너무나 유감스러운 성능을 자랑합니다. 되지? 아, 다음은 서라마르가도? 왜 여기만 못 가는지는 모르겠는데.
이제부터 나올 new 표시 없애고 싶으면 마라톤 뛰라는 의미입니다.
바이크? 아, new 표시 좀 거슬리긴 한데요. 저걸 다 하는 건 좀 너무 피곤하지 않을까? 그럼 플레이 타임 한 150시간 찍을 것 같은데요. 내 바이크야? 나 줘. <laughs> 빨리 줘. 어서 줘. 요, 바이크 생겼다. 좋았어. 여기서는 못 쓰나? 그러면 가보도록 하지요.
아니, 바이크.
さあ、出発だ。
바이크 설정. 컬러. 화이트, 레드, 블루, 안젤리카, 유나. 아, <laughs> 유나 컬러. 피 컬러. 유나 컬러로 가자. 동승자. <laughs> 진 히로인.
さあ、出発だ。
가자.
およ。
<laughs> 일단 여기서 해야 할 일. 수베마수가 저 멀리 있네요. 호, 전방에 수베마수. 세이브하고.
교통법을 지키기 위해서 헬멧 쓰시죠. 딱 고지봉한 느낌의 헬멧이 있잖아요.
안 써요. 여긴 아직 그런 법규가 제정이 되어 있지 않아. 내가 곧 법이다.
せや。
強敵か。
強敵です。どうか気をつけて。
아, 스큘라 맘.
アークス駆動。
혹시 모르니 카드를 하나 올려봐.
やおよ。
어흐.
よし、開けてくぜ。およ。
쫄도 있구나. 아이, 숨어 있었네. 자, 분석을 빨리 하고.
はっ。
지금 내가 너무 빠른가? <laughs> 몹들 턴이 안 오네.
私の番ですね。
엠마도 분석을 템으로 하자. CP가 아까우니까.
や
俺の番だな。
더 없지? 분석할 거? 좋아. 열어 한번 키고.
行くぞ。突撃陣烈火。行くぜ。食らいやがれ。崩れたな。隙あり。
任せてちょう だい。
너무 멀리 갔나? 안 닿네. 하.
光よ。
受け取ってみんな。
行くぞ。
야,
マイル、行くぞ。
열어키고.
突撃陣、烈火。俺の番だな。
아, 짧아. <laughs> 나성격.
うなれ。うおー、螺旋撃。今だ。
아메.
崩れたな。リン、決めるぜ。任せてくれ。
私の番ですね。
에마님의 알비온 볼프 날아간다.
はあ。
아메. <laughs> 너도 아메.
それ。任せてちょうだい。
피통이 꽤 높구나. 일단은 크로우도 걸어주고.
光よ。受け取ってみんな。
行くぜ。
너 좀 이쪽으로 와라. 아, <laughs> 또 고향까지 켰어?
私の番ですね。
늦네. 어떻게 할까? 실낙!
響け、絶唱陣、神楽。
はい。や。
알비온 볼프 날아갑니다.
行きます。
아, 회복은 안 되네. <laughs> 두 번은 못 써? 그러면은 뭘 쓸까? 세인트 포스를 알리사한테 걸고 절대 반사다 이거야.
やっ、我が求めに応じ、今こそ顕現せよ。祖は堅牢、我らを守る唯一の盾。祖は流麗、今国を照らす無二の鏡。照らせ、パレス・オブ・エレギ
参る。
뭐지? 뭔가 하려는 것 같지만은 별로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나성격.
うなれ。うおー、螺旋撃。今だ。隙ありだぜ。
オン。任せてちょうだい。貫け、ロゼッターロ。チャンスよ。続きます。
에잉? 이거 절대 반사야.
あね
안해. <laughs> 반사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가네.
俺の番だな。食らいやがれ。崩れたな。隙あり。
私の番ね。貫け、ロゼッターロ。今だわ。
오.
続きます。
강력.
行くぞ。
마무리는 오니 하야테.
くらえ、鬼ハヤテ。はあ。
이지.
みんな大丈夫か？
게임이 너무 쉬워.
ま、こんなもんだろ
<laughs> やったわ。
う。 <laughs> いや。
지금 알리사는 크리 안 터지면 좀 약하긴 해요. 크리 터졌을 때는 웬만한 딜러 못지 않습니다. 다음은 가도 1로 가야 되는데 뛰어가야 되나? 훈련지로 가서 에마도 투혼벨트 하나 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하, 이제 남는 게 없잖아. CP가 잘 안 차. 에마 CP 쓸 때도 많은데. 카고치치를 가져올까? 아, 그럼 또 알리사가 문제인데. 아, 이거 참. 감찰맨의 투혼벨트를 잠깐 가져오자. 투혼벨트 하나만 더 주면 좋겠다.
およ。
私の番ですね。私の番ね。
또 저기까지 가야 돼? 찍혀있나 저거? 상자? 아, 찍혀있구나. 이거는 돌아가서 까면 되겠네. 이것도 까야 될 텐데? 아직 안 깐 상자가 많네요. 이것도 까야 되고. 메르카바에 돌아가서 잠깐 상자 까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. 하, 일단은 뭐부터 할까? 린, 엘리엇, 마키아스, 사라. 린이 세니까 뭐 어떻게든 될라나? 일단 기본적인 세팅은 좀 해줘야겠죠. 교관님 회피 세팅은 해줘야지. 시리우스, 궁니르, 크로우 템 좀 가져와야겠다. 아, 이게 또 매번 이게 일이야. 리아논 킬스 낄 수 있나? 화환수니까 낄 수 있네.
아, 또 세팅의 궤적. 개줘야 되네. 아. <laughs> 세피스 녹는다. 여기다 리아논 케이스. 여기다가는 지금 교관님 템이 여기다가 뭐 에버그린 하나 달면 되겠네. 됐고요. 다음 코츠 세팅. 일단 행동 3. 그리고 풍속성. 풍속 아치도 뭐 안 쓰잖아. 요 레큐리 하나 껴두자. 회피가 좀 딸리네? 아, 분노 끼면 되지? 분노에다가 샤이닝 쓸 일이 있나? 이 정도로 하고. 예, 어빈나무를 쓴 사람이 있다고요? 이건 누가 봐도 쓰라고 만든 게 아니잖아요. 대놓고 이 쿠르트를 엿먹이기 위한 함정이잖아, 함정. 교관님 무기가 또 필요하네. 엘리어스 뭐 세팅 안 해도 되겠지?
얘는 뭐 그냥 홀리송이나 열심히 쓰면 되잖아. 또 메인 파티가 있어야 돼. 저게 열리나? 하, 빨리 들어와. 멤버 맞죠? 린, 엘리엇, 마키아스, 사라. 좋다, 가자. 아, 진짜 맨날 세팅하는 거. <laughs> 진짜 에반 거 같아. 메비우스나 써라. 행동은 껴줄게. 행동. 행동. 빅 행동맨. 누구보다 빠른 남자. 됐어.
手強いぞ。気をつけろ。
어디서 많이 보던 몹이구만?
アークス駆動。やあ、チャージする。ありがとう。
해야지.
私の番ね。イカズチよ、私に力を。はあ。うん。
샤이닝이 늦네? 그렇게 스피드 세팅을 했는데 부족했나? 분석.
敵ユニットの傾向を解析。解析完了だよ。
어스그로우스 알은 뭐
任せなさい。
쓸데없지 않나? 혹시 모르니 철심이.
構えろ。防御陣鉄心。
ええ。
これはおまけよ。チャンス。続けていくよ。
오.
見切った。
다 잘 피하네.
チャンス。続けていくよ。
行くぞ。
샤.
俺の番だな。
아, 오메가 오퍼레이션? 이것도 괜찮지.
終わりだ。オメガオペレーション。
오메가 오퍼레이션.
俺の番だな。
그래도 두 번은 못 때리네요.
うなれ。うおー、螺旋撃。
아, 크리 안 터졌어.
もらったわ。うん。
샤이닝.
はあ。
任せてくれ。覚悟してもらおう。
뱅!
それ。
아, 그러고 보니 나 <laughs> 라이더 세트 다 모으지 않았나?
ああ、
아, 교환해야지, 교환. 잊고 있었어. 시간의 결계요.
時の結界よ、砕け散れ。